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터닝메카드 카드 배틀 게임 지난편에 오랜만에 스토리 모드 27마까지 했고, 이번 편에서는 모험 지역을 할 건데요. 그 전에 관리 킹조스를 얻었잖아. 메카니멀 관리 킹조스라고 새로 얻었죠. 킹조스로 교체해주고요. 지금 메카코 교체됐어. 파트너 강화. 현재 매턴 MP 회복 플러스 1이래. 뭐 별로 도움되는 것 같지 않은데. 파트너 강화 해볼까요? 지금 메카코가 엄청 많네. 220개 있네. 자, 2성, 3성. 더 할 수 있어? 4성도 되네? 아, 이게 이제 4성, 5성까지 되는구나. 다른 걸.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너는 아니지. 오. 자, 그러면은, 파트너 강화가 되는구나. 자, 에반을 올려. 에반이 제일 세져야지. 메카코 50 소모해서라도. 4성. 아, 더는 안 돼. 좋아, 좋아. 블루랜드 카드 공격력이 플러스 40%야. 자, 일단은 근데 이해 안 해봤으니까 킹조스로 바꿔가지고 일단 좀 해보고요. 또 바꿔서 또 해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것 봐. 킹조스. 킹조스 뭐라고 할까? 물속에서라면 내가 거의 최강이 아닐까? 아닌가? <laughs> 자신이 없나봐. 누님과 동생들은 나를 믿어주고 있지. 그게 내 강함의 이유야. 누님이 누구야? 자, 강한 적과 상대하기 전에는 파이널 어빌리티를 준비하면 좋을 거고, 우리 누님을 괴롭힌 녀석들은 내가 용서. 누님? 누님? 들어갑시다. 육교지역 3입니다. 보통 난이도 육교지역 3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빰빠밤빰빰빰빰빠밤빰빰. 자, 강적 출연. 와, 처음 만나는 거 슈마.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카드를 한꺼번에 5장을 다 쓸 수도 있죠. 근데 그렇게 되면은 MP가 모자라. 자, MP를 좀 모으자. 아, MP 채우는 게 또 빠르다고 그랬잖아. 초당 프레임이 늘어나서 눈이 되게 편하네. 되게 좋아. 좋아. 그냥 기분 탓인가? 아니, 그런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은데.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분명히 저 실버트리가 나올 텐데요. MP 다 찼어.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뭘 써줄까? Earthquake. 뭐 안 죽었어? <laughs> HP 3 남았어, 3 남았어. 아, 끈질긴데? 멋졌어. 자, 계속해서 진행해보겠습니다. 35% 받고 5%씩 진행되는구나. 보잉 보잉. 그래, 네가 나와야지. 이 게임의 마스코트죠. 실버트리. 자, 혼돈의 울림. 아, 딱 이만큼씩 났네. 파, 빠, 빠. 마하 스피드. 꽤 저기 많이 나온다. 이번에는 오랜만에 또 샤크로드. 샤크니까. 우와, 좋아. 파트너하고 카드하고 서로 같은 동일하게 되면 조금 공격력이나 그런데 플러스가 되면 좋을 그런 거 있나? 자, 70% 왔네요. 샤크와 킹조스와 킹조스. 파이널 어빌리티를 쓰기는 좀 아깝지. 좋았어. 만나서 반갑긴 했지만 그냥 갈 거야. 자, 계속 갑니다. 80%, 85, 95에서 한번 싸우잖아, 늘. 짠! 아니네. 자, area clear. 자, 육교지, 보통 난이도 육교지역 3 됐고요. 육교지역 4도 바로 갑시다. 행동력, 메카스 D가 있을 거야. 빰빰빰빠밤빰빠밤빰. 아, 그 전에 관리 모드. 메카니멀을 바꿉시다. 뭐, 킹조스는 저 정도 봤으면 됐고, 사실 뭐, 누가 메카니멀이냐에 따라서 그렇게 중요하진 않잖아. 이게 근데 중요하죠. 지금 4성이 됐으니까, 블루랜드 카드 공격력 플러스 40%.
가보자. 엄청 사성이면 엄청 셀 것 같아. 지금 나 레벨이 몇이지? 레벨 54구나. 뭐 레벨이 더 높여야 되는 그런 일은 없죠. 지금도 뭐 간단하니까. 지금 다 내가 너무 강한가 봐. 자, 어스케이크를 쓰면 얼마 나올까? 플러스 40%니까 4천, 우와! 우와! 엄청 센데, 진짜? 최강이네, 최강이야. 빰빠밤빰빰. 아, 행동력이 부족해. 메카시티 65개 보유 중입니다. 자, 촬영 중이니까 쓰도록 하죠. 그냥 자동으로 해도 뭐 자동 전투 빠바박 3000 달고. 자동 두 방이면 그냥 평타 두 방이면 끝나네. 빰빰빠밤빰. 자, 빨리 경험치 올려가지고 또 레벨 55, 60까지 만들어야지. 테로도 오랜만이네. 자, 테로에게 헤일의 습격을 하나 선사해주도록 합시다. 와우. 빰. 자, 절반 50%. 55. 60. 그렇지. 실버트리가 근데 좀 나오는 확률이 적다. 이거 오랜만에 한번 해볼까요? Final Ability? Final Ability! 이거 좀 화면 좀 다른 거 하나만 좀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24,000이야. 와우. 계속 갑시다. 뭐 해줄까? 그냥 아무거나 해도 뭐 그냥 한 턴에 끝나는 거지 다? 좋았어.
지금 카드 5성짜리 카드가 새로 나오나요? 누가 댓글에 그런 게 있다고 그러셨던 것 같은데? 있다고, 5성짜리도. 자, 센뿔. 자, Earthquake. 내가 예의를 차려서 가장 강력한 스킬로 상대해주지. 4800. 자, 계속 갑니다. 95. 100. Area clear. 좋아요. 이번에 그냥 끝내버릴까? 육교지역 5까지? 그래요. 예. 오! 저녁 됐어. 행동력이 필요할 것 같은데? 메카스틸스. 그래. 알타도 오랜만이야. 짠. 자, 오랜만 단단한 속박. 이거 쓰면은 0이잖아. 획득 경험치 182 XP. 근데 문제 카드가 너무 많이 쌓인다. 자, 지금 5지역이라 적들이 많이 나오네요. 짜잔. 보통 난이도라 카드도 뭐 3성짜리도 뭐 거의 안 나오네. 자, 파이널 어빌리티를 모아놔야지. 근데 적도 공격력이 그렇게 약하진 않다. 저건 엄청 나오네? 자, 자. 아, 너무 좀 지루한가, 이제. 아, 근데 이번 편까지는 블루랜드로 하고요. 예, 다음 편에서는 이제 레드홀로, 또 레드홀도 사성 만들고 그래야겠네. 자, 행동력 써야지. 경험치 2만 됐구나, 2만 이제.
짠. 자, 혼돈의 울림. 부들부들 떨어. 자, 느리느리. 자, 아직, 뭐야, 아직 50%도 안 됐어. 오, 그래. 다 나오는구나, 다 나와. 좋아, 저 윙톡. 윙톡은 날아다니니까 땅을 쳐줄게. 그러면 너는 안 맞아야 되는 거잖아, 사실. 왜 맞는 거니? 지진 났는데. 날아다니는 애가 왜 다치는 거야? 자, 50% 왔습니다. 야, 다, 한 번씩 다 나오게 할 생각인가봐. 프린스 콩. 자, 혼돈의 울림. 카드가 너무 많이 쌓인 것 같은데, 지금? 관리 모드. 카드 강화. 등록 카드는 다 레벨이 다 50이잖아. 뭐 50 만들어야 될 게 있나? 다 50이야. 50이 아닌 게 없어. 강령 빙의, 빙의, 윙 블레이드, 블레이징 로드, 스파클링 썬더. 너무 많은데 좀 써야 되는데? 블레이징 로드 1성짜리, 2성짜리 재료로 사용해가지고 좀 소모를 해줘야죠. 빨간 걸로 해야 되는데, 빨간 거 하나, 둘, 셋, 넷. 강화하기. 43이 됐어? 더 써도 되겠구나. 카드가 뭐 이렇게 많아? 4성짜리 카드를 좀 더 많이 얻었으면 좋겠는데 안 나오네 아예. 여기까지. 45가 됐고, 뭐 들어가자. 계속 갑시다. 시간 20분짜리 영상이 되겠는데. 개근에 도전하세요. 백발백중. 백발백중. 백발백중.
별로 영상은 별로 재미가 없으신가봐. 좀 너무 단순하더라고. 짠짠짠짠. 자, 강적 출연. 짠. 자, 빨리, 빨리, 빨리 없애자, 이제. 스퀘이크. 자, 지금 뭐 안 나온, 아, 에반이 안 나왔다, 에반. 아직 안 나온 친구는 많네. 에반도 있고, 타나토스도 있고. 자, 80%. 이 마지막에는 보스가 있죠. 보스가 있어. 자, 보스가 나옵니다, 이제. 보스 출연. 킹조스였어. 자, 파이널 어빌리티를 쓰면 한 방에 죽겠죠. 일단 그냥 평타로 한 대 때려주고. 오이, 뭐야, 이거. 파이널 어빌리티. 야, 공격력은 세다. 아, 끝이야? 전투할 필요 없어? 4000. 아이고, 1성짜리 주냐. 자, 이렇게 area clear가 됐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산 정상, 보통 난이도 산 정상이 열렸습니다. 육교지역 어려움 난이도도 되네. 일단 다른 보통 난이도 다 깨고 어려움 난이도, 아니, 나가, 나가, 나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다 깨고 다시 어려움 난이도로. 자, 좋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모험지역 육교 보통 난이도로 3, 4, 5 지역 클리어를 해봤고요. 산 정상이 열렸습니다. 자, 이번 편 여기까지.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요. 댓글도 남겨주세요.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